오늘 본문 말씀은 다니엘 삼 장 풀무불에서 능히 건져내시는 하나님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금신상을 만들어 모든 백성에게 숭배할 것을 명령하였지만 다니엘과 세 친구는 우상을 숭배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한 구절 묵상. 다니엘의 세 친구는 우상에게 절하라는 왕의 명령 앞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고백하며 우상을 숭배하지 않을 것을 선택합니다. 이 선택은 결과에 따른 조건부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에서 나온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풀무불과 같은 두려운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풀무불에서도 능히 건져내시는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묵상 질문. 요즘 내가 마주한 풀무불은 무엇인가요? 그 속에서 하나님을 택하기 위해 어떤 결단을 해야 할까요? 심정이 통하는 기도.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니엘처럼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며 내가 견딜 만한 고난으로 저를 단련시키심을 믿습니다. 매일 하나님을 사모하며 자랑하게 하시고 내 인생에서 행하신 은혜를 매일 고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다니엘 삼 장 십칠 절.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